<laughs> <laughs> to have welcome him to <laughs> anyway you welcome you are the leader now. Why? Yeah, Okay, me Oh. to the pond. Is it okay? Yeah, it's okay. Yeah. One. Okay. 음! 음! 안녕하십니까. 블루그린입니다. 레 오늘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안 나가려고 했는데, 베트남 날씨는 예측하기 힘든 것 같아요. 날씨 예측이랑 다르게. 계속 이게 날씨가 계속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근처에 지금 구경을 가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가려는 데는 여기, 떡스터 오리들을 만날 수 있는 곳이라고 해서, 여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점심을 안 먹어 가지고 배고프거든요 그래서 그 오리등장 근처에 있는 레스토랑이 있어서 거기 카페에 들렸다 가려고 합니다 길을 잃은 것 같은데 너 떠나 경계하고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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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이, 잠깐 어어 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로 올라가어 거구나. 완전 이상한 길로 왔어 다행히 멍멍이 채쳤고... 지옥에 기다려도... 아. 아... 아... 다시 가자, 이제! 더큰 길로 왔네 진짜. 어. 야, 무슨 북이 영화를 누리겠다고 이 길에 자전거를 타고 가냐? 제일 땡볕인 시간인데, 아, 아 내리막길이다 그래 여기. 이 자전거 유일한 장점, 내리막길에 페달을 안 밟아도 된다. 최고의 장점. 그냥 알아서 가죠. 아, 다 왔다. 여기서 한 5분, 10분 정도 가면 될것 같아요. 어, 여기서부터 표지판이 잘돼 있네. g 스 s t r a 멍멍이, 또 오지 마라. 또 비포장 길을 따라서 가는구만. 봉아지, 봉아지, 얼 봉아지. 엄마 손을많이 줘. 엄마 닮았네. 안돼안 돼. 아. 어, 여긴가 보다. 여기가 오래 있던가? 왜 이렇게 물이 없어? 자전거 다시 타자. 여기는 페달 안 밟아도 내려가겠다. 야, 자전거 타고 온 사람 나밖에 없네. 왜일 네, 처음에는 이 자전거 누가 훔쳐가지 고민했었는데, 한국에서의 습관 있잖아요. 언복동에 나라? 근데 내가 봐도 이건 안 쳐갈 것 같아. 들어가면 되겠지. 데이트하기 좋은 곳 같은 느낌? Hello, I want to e a 아 y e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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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가 어디 오케이 땡큐 아 좋다 여기 시원해서 좋다 아. 여기가 풍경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쪽에 풀도 있고 이쪽은 뭐 호수가 있긴 한데 지금 물이 많이 빠졌죠 이게 보면은 구글 렌즈라는 건데 저도 얼마 전에 알았거든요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은 이게 한글로 자동으로 번역이 돼요 그래서 여행 때 로컬 식당 같은데 가면 이걸로 무슨 메뉴인지 확인할 수 있어서 되게 좋습니다. 저는 일단은 딸기 솥다이랑 이거 당면 볶음 이렇게 두개 시킬게요. s t shrimp noodle one. Ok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c o m 제가 한번 먹어 보겠습니다. 아. 마 안에까지 꽉꽉 섞으라고이 숟가락은 준거 같은데. 너무 행복하다. <laughs> 이 맛에 여행하는 거지. 딱 딸기 애를 시키길 잘한 것 같아요. 제가 또 딸기 성애자여가지고 웬만한 딸기는 다 좋아합니다. 너무 맛있네요. 진짜 꿀북 같은 맛이다. 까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우리나라 잡채 같은 느낌도 드는데 이거 보면은 잡채 아니야 잡채? 잡채면은 잡채에다 밥 비벼 먹어야 되는데 맛있겠다 아무튼 음 맞나? 음. 여기 종업원께서 물을 주시면서 소스를 하나 주셨어요 맛이 되게 특이한데 우리나라 초고추장 초고추장 느낌? 이게 제가 해산물을 시키긴 했는데. 정확히 뭔지 모르겠거든요. 근데 이거랑 초고추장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와 아, 매콤해서 맛있네. 여기 카페 자체는 되게 예쁜데 아니 호수에 물이 없네. <laughs> 진짜 잘 만들었거든요 카페는 맛도 괜찮고. 근데 물이 없네. 아 너무 안타깝네. 역시 내자전거 아무도 안 차갔지? 내 그럴 줄 알아. 이제 오리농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기가 지금 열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한번 오리농장에 가봐서 오리를볼수 있는지 확인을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좋아, 좋아. 아주 좋고. 뚝호! 한국에서도 시골에서 자전거 잘안 타봤는데 베트남에서 이걸 타보네 야, 벌써부터 오리 소리 또 들리네 저긴가 보다 헬로? 아... 어, 바쁘시 Or... No, just bicycle. Ah, bicycle. Yes, yes. Let's we'll first. Okay. Traveling alone? Yes. You see them before? No, no, first time. A uh, peppercorn. Peppercorn? What yeah. is it? You try them? No. Spicy. Spicy? Yeah. Peppercorn? Hot one? Yeah. Can I eat it? Yeah. Oh. <laughs> <laughs> It's okay. <laughs> Korea knows no, the pepper? I know, we have pepper too. It's like a pepper? Yeah. a 아, 후추. 후추 맛있구나. Oh, 음. 후추 또. Like 통치로 심은 것. Over there, the peach. a 복숭아. You can eat? Not now, but later? Eat now. Now? Yeah. a uh, small one? Yeah, only ah. some more after the right one, first right one, yeah. Oh. Oh. Can I have it? Okay. Mm. Oh, in there. Delicious. Mm. <laughs> I eat every day. You eat it every day? Yeah. Wow, you look healthy. <laughs> <laughs> because before COVID, mm -hmm. now we are not over now. Yeah. But only see the duck. Mm. Before the tour, the food and drink riding buffalo and ah, really? But ah. now, uh, maybe next week we are open. Okay. But now I saw you to see the duck free now. Okay. And the plan, okay? 구경해 Hello, 하겠습니다. Welcome to the duck heaven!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Yeah, nice to meet you! <laughs> yeah, nice to meet you. <laughs> you to head. Bow, bow. <laughs> <laughs> My turn. Yeah. Okay, okay. Open, hand. Open my hand. Say, introduce you to the duck. Say your name to the duck. Say your my name is <laughs> Lee. 빨리 먹. 어어 야. 야, 너네 진짜 네 야. 야, 너네 진짜 빠르네. Move and run. Move and, move and run, run. run. Move and run. run. Okay, okay. Anyway you want. o l e a d up. 와. 야, 너따라 네. 아, 그래, 이다 싸워야 돼, 이제게잘듣어 듣... 아, 이렇 어? 아, 이케이오케이렇이리와이리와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오, 오네? 오. 나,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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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나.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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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Take it, take it. Oh. Oh. Just Stand up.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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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ongly the pond. Is stand it okay? Right. Yeah, it's okay, yeah. One, okay. two, three, go. Oh! oh. Yeah, Amazing! <laughs> 야, 닭이 날 수가 있구나. 아 아니, 닭이 아니야. 오리가 날 수가 있구나. o n 아야. Thank you very much. Yeah, they don't tô, stop eating. Yeah, they keep eat, eating, t i non-stop. <laughs> non-stop. And <they are> crazy. <laughs> Wow, that's okay. amazing! Amazing! Let's try. <laughs> yeah, I got my toe disappear. <laughs> how did you know about duck stuff? Uh, I saw the, in the Google. And you don't expect what you do. <laughs> yeah, <really? laughs> I just come here. I didn't know that one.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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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look how you Your hands and your feet time to clean the duck shit. Okay, yeah. uh, duck shit. Okay. <laughs> oh, but I think for young young traveler in Korea it's really good place to come here ah, reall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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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e, just stay in Da Nang yeah, yeah. Yeah. and not, not put it on their journey yeah. yeah oh do you have that kind of t-shirt by yeah, the way? yeah yeah we are uh, t I, I, I'm giving I was putting my eyes on that ah, yeah. <laughs> yeah. 어 너무 재밌었네 진짜 <laughs> 잘 쉬고 안 간다 안녕 폭나에서의 마지막 여행을 끝냈고요 저는 이제 내일 다낭으로 이동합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